이 연기법을 깨닫는다 그래서 연각입니다. 혹은 독각이라 그러죠. 독각. 음, 연각. 그 다음에 보살입니다. 보살. 이렇게도 쓰기도 하지만 이거는 이제 초두만 써놨으니까 보살. 그 다음에 부처님입니다. 지옥, 아귀, 축생하는 육도가 있죠. 그 다음에 성문, 영가, 보살, 부처님. 이걸 갖다가 십법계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십법계. 우리가 공부해서 뭐가 되고자 하느냐? 부처님 되고자 하는 거고, 부처님 돼서 뭐 하려고 그러냐? 보살행 하려고 그런다. 이렇게 우리가 <laughs> 이야기를 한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바로 십법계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자리로 들어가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예불문을 공부를 하는데, 지난 시간에 예, 여러분들하고 길상 행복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절만자 네 개의 엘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또 에, 여러분들 기억도 한번 상기하기 위해서 호떡장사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제가 어, 여러분들 그 다음 카페에다가 올려놓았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고, 예, 그 오늘은 이제 어, 제삼 강인데요. 어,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 그 다음에 똑같이 똑같은 말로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달마야중 이렇게 돼 있는 이 내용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불타야중, 달마야중, 그 다음에 성가야중이 있겠죠. 붓다 달마 상가를 그걸 삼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삼보에 귀하는 일인데, 여기 요 한문은 여러분들 여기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찾는 방법이 참 쉬운데 여러분들 컴퓨터 할 줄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나? 손 들어보세요. 그럼 손 내리시고, 컴퓨터 할 줄 모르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 진짜 할 줄 모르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뭐 그런 거 아닙니다. 모르는 건. 알면 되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봅시다. 제가 오늘 한 가지 팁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컴퓨터 강의하는 시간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한글에 있는 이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자, 이게 지금 한문으로 이렇게 쳤단 말이죠. 그죠? 이게 복사하는 거는 컨트롤 C 하면 됩니다. 또 컨트롤 V 또 하면 또 이렇게 똑같은 게 나옵니다. 이 컴퓨터라는 게 그래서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다 써야 되는데 컴퓨터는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되게 돼 있어요. 자, 이 글자를 잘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요거 뒤에다 커서를 갖다 놓고 에프 나인을 딱 누르면 한글로 변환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다시 에프 나인을 누르면 시방이라는 한문 사전이 나옵니다. 시방이 있으면 다행히 나오지만 아니면 한자 한자가 이렇게 한문으로 찾을, 찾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한자씩 찾는 거 귀찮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요 시방 삼세를 이렇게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시프트 나인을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열십, 모방, 석삼, 대세, 대자, 대세세 이렇게 다 옥편으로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집에서 찾기가 아주 쉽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찾으면 이거 어떻게 하면 획순을 찾을까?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획순 올려주려고 해보니까요, 오늘 강의할 거 찾는데 하루 종일 해도 제가 잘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그거를 다 일일이 그려서 붙여야 되니까. 근데 이것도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자, 이거 예를 들어서 붙이는 건 어떻게 하느냐? 오른쪽을 마우스를 누르면 복사라는 게 나와요. 그럼 여기 커서를 넣어가지고 왼쪽 커서를 딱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밑에다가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옥편이 찾아집니다. 단어 정리가 다 됐죠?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아주 좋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적어 놓으셨다가 컨트롤 C 하면 복사가 되고 컨트롤 V 하면 붙이기가 된다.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로 누르면 한자 사전에서 사전 정리를 복사할 수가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Shift 나인을 누르면 자전이 전체가 나온다. 전, 전부 다 선택을 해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어, 컴퓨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운 것을 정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자 정리를 이렇게 쫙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자, 시방삼세. 자, 같이 해봅시다. 따라 한번 해봅시다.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달마야중. 이게 이제 불타 달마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앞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불렀고, 그 다음에는 불타, 그 다음에 달마. 부처님과 그리고 부처님의 법을 다르마라고 그래요. 부처님의 법. 음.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방삼세라고 하는 것은, 시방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입니다. 그죠? 지난 시간에 동서남북에다가 간방을 하면 그럼 팔방이 되고 상하를 하면 시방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호떡 장사가 손가락 열 개를 딱 내밀어 가지고 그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아, 순방수자가 시방세계는 어떻습니까? 하고 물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손가락 다섯 개를 착 내밀었잖아요. 오온개공이면 도일체고역이다. 이게 반야심경 이야기까지 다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게 이제 시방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삼세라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죠. 불교는 오늘만 산다고 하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생이 있고 오늘이 있고 그 다음 내일이 있고. 근데 그것도 지금 당장도 그렇습니다. 들어오기 전이 과거고 들어와서 강의하는 게 지금 현재죠. 나가는 게 미래 아닙니까? 그죠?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일본이 저렇게 어, 지진이 나서 어릴 때부터 연습이 돼 있지만 이렇게 큰 난리가 날 줄은 몰랐죠. 또 원자로가 저렇게 터질 줄 몰랐죠. 만약에 저렇게 터질 줄 알았다면 전기가 끊어져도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을 거예요. 그럼 이래가지고 이제 또 배우는 거죠. 근데 사람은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열심히 노력하면 해결되지 않는 것이 또 없습니다. 자, 여기 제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제망. 망은 그물망자입니다. 그죠? 예.
이 제망은 하늘나라에 있는 제석천왕인 인드라, 인드라를 우리는 말하자면 그 인다라라고도 하고 인드라라고도 하는데요. 요거는 저 산스크리트의 I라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N이라는 글자고요. 요거는 D라는 글자예요. 예, 그 요거, 요 밑에 딱 붙어 있는 게 뭐냐? R자를 띄가지고 이렇게 붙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인드라라고 하고, 또 이것을 빨리어로는 사크라라고도 하고 사카라고도 하고, 이게 인드라가 살고 있는 궁전에 처져 있는 그물이다. 지난번에 첫째 시간에는 우리가 바즈라에 대해서 했죠. 그러니까 이 인드라 제석천이 들고 있는 게 바로 바즈라입니다. 그죠? 바즈라는 뭐죠? 뭐라고요? 이 소리를 안 하시는 거예요. 바즈라를 뭐라고 그랬어요? 제석천왕의 벼락방망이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면 한문으로 유식하게 바즈라가 뭡니까? 같이 해봅시다. 금강저. 금강저. 예, 금강, 금강으로 모든 걸 다 부술 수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제석천왕은 말하자면 이 궁전에 처져 있는 그물이다. 잡아함경에서는 제석천왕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일연 스님이 지은 삼국유사와 이성유가 쓴 제왕운기에서는 이것을 제석천이라고 하는데, 이 제석천이라는 말이 인드라거든요. 바로 단군 신화에 나오는 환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우리가 단군의 자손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단군이 바로 석제환인 제석천 이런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인다라망이라고도 하는데, 이 인드라 제망이라는 것은 인다라망, 요새는 인다라망을 뭐에다 씁니까? 도농 공동체에다가 인드라망을 씁니다. 그물처럼 엮여 있다 이거죠. 도시의 사람들은 시골에 있는 그런 청정 농산물을 사주고, 그래서 서로가 돕고 사는 거, 그게 인드라망. 이래서 요새는 생명 공동체를 인드라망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영롱한 보배 구슬이 달려 있는데 그 그물 코 하나하나마다 보석이 달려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 구슬들은 서로가 서로를 비춰줘서 아름다운 색이 땅과 바다를 가득 빛나게 한다 이죠. 그 색깔이 휘황찬란해서 하늘과 땅과 바다를 다 아름답게 비춰서 하늘나라 봄의 그물처럼 가득 차 있는 것처럼 이런 뜻으로 제망차례 있단 말이에요. 찰찰 찰찰 그 찰토마다, 그 바다마다 이게 찰해입니다. 음, 찰찰 미진수. 예. 그래서 그게 모두 합해서 제망찰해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 이거죠. 그래서 시방삼세 제망찰해, 이거는 붙어서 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모두를 망라해서 온 세계가 이 말이죠. 그렇죠. 온 세계에 항상 계시는 그게 바로 이제 상주일체입니다. 그죠? 항상상자 주알주자니까, 그죠? 요거는 일체 모두 이 말이죠. 그래서 거기에 계시는 부처님에게 우리가 절을 합니다 라는 뜻으로 말하자면 어, 지심기명내 시방삼세 제망찰해 상주일체 불타야중. 여러분들 거기 이제 불타야중까지 나와 있는데 거기에 음과 훈이 다 붙어 있죠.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밑에다가 이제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거를 선으로 적으면서 머리로 기억하면서 귀로 듣고 이렇게 자꾸 써보고 이래야 그 다음에 그게 다 알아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예불문이 어떤 건고 하고 다른 사람이 물어보면 거기 적어 놓은 거 가지고 정리해 놨다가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안 적고 그냥 듣기만 하고 있다가는 다 도망가 버리죠. 지난 시간에 뭐 재밌는 거 듣기는 했는데 뭐라 카더라? 손가락 열 개가 뭐, 뭐라? 시방, 응, 호떡 열 장이라 카던데, 그럼 막 잊어버렸다. 이러면. 예. 이렇게 하면 내 맨날 이야기 들어도 끝입니다. 그대로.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달마야중이거든요. 예. 자, 여기 이제 붓다, 달마, 상가라는 건데요. 산스크리트로는 여기에 이제 비라는 글자고 요거는 우라는 글자를 띄가 붙였는데 요거는 그 D라는 글자를 떼가지고 더하라는 글자하고 D하고 붙여가지고 그래서 붓더하 이렇게 썼습니다. 예, 산스크리트가 아주 그냥 여러분들 이걸 갖다 데바나가리라고 그러는데요. 요 데바나가리를 잘 알면은 여기 뭐 요렇게 안 써놔도 알겠지만 요게 사실은 요거는 그 부라는 말은 요게 붙여가지고 부거든요. 요게 더하. 예. 그 다음에 요, 요게 더하라는 글자입니다. 더하. 요게는 R자고 요거는 M 하고 여기 아가 붙어서 더하르마. 그래서 빨리어로는 담마라 그러고 산스크리트로는 다르마라 그럽니다. 그래서 부처님과 부처님의 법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은 부처님의 법이라는 의미도 있고 보통 우리가 말하는 법 그냥 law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어, 규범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어.
불교적인 규범은 말하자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런 뜻이죠. 진리 이런 말이요. 요거는 이제 상가, 예. 에스 이게 사에다가 여기 점 찍으면 M이 됩니다. 그래서 상가, 예, 라고 하는 것으로 불법성, 이것은 세 가지 보배다. 그래서 여러분들 천수경 배울 때 이제 신묘장구 대다라니에 나오겠습니다만 신묘장구 대다라니 제일 앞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모 라트나트라야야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삼보에 귀의한다 이런 말이거든요. 뭐, 뭐 그런 말이 있다고 이제 <laughs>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게 세 가지 보배, 왜 세 가지 보배냐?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고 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조와 조리라는 상인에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같이 고행했던 교진여 등 오비구에게 찾아가서 그리고 이 세상은 살만한 가치가 있다. 양극단을 걷지 말아라. 그래서 부처님께 귀의하게 됐단 말이죠. 그래서 부처님과 부처님이 가르쳐주신 달마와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오비구가 생겨나서 그래서 상가가 됐어요. 그래서 불법성 이걸로 시작해서 부처님 법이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불법성 삼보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예불문은 칠정례입니다. 일곱 가지 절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근데 그것은 사실 또 줄이면 삼정례로 되는 거죠. 그래서 불법성 삼보에 절하기 때문에 법당에 가서 세 번 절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칠정례를 한다, 일곱 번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최고로 높은 절을 하겠다 그러면 구배를 합니다. 요즘은 줄여서 삼배만 하죠. 근데 그것도 요새는 스님들이 한 번만 해라 이렇게 하죠. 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절을 할 것인가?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존경하겠습니다. 라는 뜻이 바로 여기 들어있다. 그죠? 음. 자, 이제 붓다 달마. 그 다음에 이제 말하자면 성보에 관한 건데 이게 이제 말하자면 대중에 관한 건데요. 여기는 이제 제일 먼저 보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부처님의 제자가 나오고, 예. 그래서 마지막에 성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처음에 사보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제 한문이 대지문수 사리보살입니다. 예. 클때 설기지 거럴문 죽일수 집사 날카로울리 보리보 보살살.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큰데 설기지 거럴문 죽일수 이게 죽일 숫자도 되지만 빼어날 숫자도 됩니다. 예, 빼어날 수, 집사, 날카로울 리, 보리보, 보살살. 어, 리자는 날카롭다는 말도 되지만 이익이 할 때 이자도 됩니다. 이익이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대지는 큰 지혜를 말하는 거고, 문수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만자라는 그 글자가 길상이라는 말이고, 그 길상을 가져오는 분이 바로, 바로 문수입니다. 예, 그래서 이 만주설이라고 그러죠. 만주설이를 말하자면 한문으로 이렇게 문수살이라고 소리나는 대로 적었다 이제. 만주실이라고도 하고. 보살은 보디사트바의 준말입니다. 보리살타라고도 하죠. 산스크리트는